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인건축입니다. 오늘은 강릉 사천에 시공한 주택 1층 28평짜리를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단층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토목을 1m 조금 넘는 곳도 있고요. 1m 이상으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화강암으로 쌓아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뒤쪽으로는 보강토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데크 자리는 콘크리트로 이렇게 해서 앞에 화강암으로 붙였습니다. 그리고 앞에 계단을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주택은 일자형으로 모던 스타일로 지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방 하나, 그 다음에 현관, 거실, 그리고 우측에 방 하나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거실을 좀 높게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위에 허전할까봐 세 개의 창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창고 원래 컨테이너 있었는데요. 이것을 유장을 붙여 가지고 깨끗하게 같이 조화롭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주차장은 저쪽은 이제 길이고요. 이렇게 포장을 깨끗하게 했고요. 앞에 이렇게 텃밭은 조그맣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주분께서 농사를 많이 안 짓고 조금만 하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화강암으로 4계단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크는 화강암으로 약 한 9평 정도 이렇게 콘크리트를 해서 붙였습니다. 시공을 했고, 여기 잔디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좌측도 이렇게 잔디로 이렇게 깔고 저쪽에 수도가 이렇게 하고 잔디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다 끝나 가지고요. 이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짐을 지금 나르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인터폰 케이스도 하고, 그 다음에 타일로 이와 같이 좌측에 우측에 다 붙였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신발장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삼연동 들어서면서 삼연동 보이지 않는 이렇게 삼연동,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얍삽하게 이렇게 삼연동을 하는 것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제 들어서면서 이렇게 열어서 보이는 곳이 하단부에 이렇게 싱크대, 그리고 상부장, 이렇게 조명을 이와 같이 모양을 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28평인데요. 방은 3개를 여기 하나, 그리고 왼쪽으로 화장실, 그리고 방 하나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주방 쪽에서 앞쪽을 바라보면 이렇게 거실에 이와 같이 시공을 했습니다. 선풍기 하나 달았고요. 골을 좀 많이 높게 이렇게 거실에 좀 답답하지 말라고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왼쪽에 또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는 타일로 이렇게 다 붙였고요. 벽은 보일러 이렇게 가스 보일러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상부장 하나 이렇게 했고요. 천장은 무결 편백으로 이와 같이 시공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는 방화문 하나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여기는 이렇게 전기 박스를 다용도실로 이렇게 지주분이 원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미서기 문을 이렇게 두 짝짜리로 시공을 했고, 상부장 이렇게 했고, 하부장 이와 같이 다 했습니다. 그리고 렌즈, 그 다음에 설거지통, 그 다음에 아직 냉장고는 못 들어왔는데요. 냉장고 여기다가 설치를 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뒤쪽으로 방, 자그마한 방 하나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간접 조명 2개, 그리고 센터에 LED 조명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창문 좀 크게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화장실 천장은 일자동으로 했고요. 창문 하나, 그리고 이와 같이 욕탕 하나 했고요. 변기, 세면기, 그리고 거울이 달린 장 세트. 아직 정화조가 연결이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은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이와 같이 타일로 삼면을 타일로 같은 색으로 전체 여기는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clears throat> 방 하나, 앞쪽이죠. 그러니까 앞에서 보면 좌측에 있는 방 하나, 오른쪽에 창, 적당한 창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데크로 바로 나갈 수 있게끔 큰 창을 했어요. 이렇게 이와 같이. 그리고 바닥은 데코 타일로 좀 좋은 걸로 이렇게 깔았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좌측에 있는 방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방으로 이제 쓸 건데요. 여기도 역시 큰 창을 이렇게 걸어나가게끔 두 짝짜리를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좌측에 또 창 하나 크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달린 그런 안방, 여기 짜투리 공간에 드레스실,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창문, 그리고 일자 돔으로 시공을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 세트, 그 다음에 변기, 세면기, 샤워기. 여기도 타일은 바닥과 동일한 걸로 같은 칼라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타일을 같은 색깔로 이렇게 하니까 또 나름대로 예쁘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공간은 이제 좀 드레스실 식으로 이와 같이 조명을 했고요. 여기는 나중에 붙박이장 하셔도 되고 뭐 화장대 같은 거 하나 조그맣게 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나가면서 이렇게 바라보면 이와 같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이 이렇게 큰 창을 했고요. 위에 답답하지 말라고 이렇게 세 개의 창을 했고요. 거실이 상당히 높습니다. 집은 여느 때와 같이 5.5 정도의 높이가 나오고요. 거실에서 주방 쪽을 바라보면 이와 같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28평의 방 3개를 만들어 드렸고요. 화장실 2개, 그리고 다용도실 하나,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는 드레스실 조그맣게 나왔고요. 뒤쪽으로는 보일러실 이렇게 시공을 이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한번 주변을 한번 밖으로 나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강암으로 여기 이렇게 데크를 예쁘게 이렇게 깔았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계단도 화강암으로 했고요. 이와 같이 예쁘게 했고요. 여기도 데크로 좌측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방에서 걸어 나와서 여기서 티탁을 하나 이렇게 차도 마시는 공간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스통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CCTV 카메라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왼쪽 벽에 보시면 이와 같이 이렇게 보강토를 쌓아서 집터를 다른 집에 비해서 1m 넘게 높였습니다. 이렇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이제 먼 데서 한번 이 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잔디에다가 이렇게 디딤돌 이와 같이 이렇게, 그리고 수도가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데크는 적당히 높이 올렸고요. 이와 같이 시공을 마쳤습니다. 지금 깔끔하게, 아직 이삿짐은 안 들어왔는데요. 깨끗하니 예쁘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언제나 예인건축 이용해 주셔서 정말 전화 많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예인건축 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